이번 사연은 한 가문이 오랫동안 지켜왔던 비밀에 관련된 이야기예요. 하루 일정을 끝내고 법당을 나서려고 하는데 저 멀리서 30대 정도 보이는 남자분이 막 뛰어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지가랑이를 잡고 눈물, 콧물을 찔찔 짜면서 저희 가족을 좀 살려달라고 막 애원을 하는 거예요.
네. 무슨 일이야?
남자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요즘 친척들이 같은 꿈을 계속 꾸고 있대요. 하얀 소복을 입은 여자가 꿈에 나오는데 긴 관을 질질 끌면서 다가오는 꿈이래요.
관을 들고 다가온다고요? 너무 무섭다.
너무 무서운데요?
그 똑같은 꿈을 꾸는 거 아니에요, 가족들이.
네, 식구들이 다 꾸고 있어요.
다 똑같이?
아, 같은 꿈을.
처음엔 어른들이 얘기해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근데 아버지도 남동생도 꿨다고 하니까 상황이 심각하다는 걸 깨달은 거죠. 그러다 남자도 그 꿈을 꾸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대박인데?
무섭겠다.
너무 무섭다.
출장을 갔다가 오는 길이었는데 고속도로에서 졸음이 너무 쏟아지더래요. 그래서 졸음 쉼터에서 잠깐 눈을 붙였는데 딱 그 꿈을 꾼 거지. 남자가 말하길 자기는 친척들이랑 꿈이 좀 달랐대요. 여자가 관을 질질 끌면서 오는 게 아니라 아예 관짝에 갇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법당으로 달려온 거죠.
자기가 이제 들어가 있으니까 너무 놀란 거지.
이쯤 되니까 그 귀신이 이 집안 사람들 목숨을 다 빼앗아 가려고 하는구나 싶었어요.
와, 세다.
다 빼앗아 가려고 하는구나. 마침 법당 할머니께서 그 계집애가 씨를 말리려고 아주 작정을 했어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남자한테 집안 애기들은 괜찮냐고 물었더니 깜짝 놀라면서 친척분들이 아이를 가지면 유산을 한다거나 그리고 아이를 낳아도 남자 아기들만 병치레가 너무 잦대요. 그러더니 혹시 이것도 꿈에 나오는 여자랑 연관되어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 남자분한테 그 원한기가 한 짓 맞아요. 가족들이 귀신에 씌어도 단단히 씌었는데 집안 사람들은 한번 꼭 만나봐야 할 것 같아요 라고 말했어요.
다음 날 그 남자분과 약속을 하고 본가로 찾아갔어요. 그곳에 식구들이 다 옹기종기 모여 계시더라고. 할아버지는 거동도 못 하시고 또 병원에 계시다가 잠깐 나왔는지 링거를 매단 채로 계시는 거예요.
링거를 달고.
네.
몸이 안 좋으시구나.
근데 할아버지 옆에 한 사람이
서 있어.
더 있어요.
아, 소름 끼쳐 하지 마. 제발. 무서워.
하얀 소복을 입은 여자 귀신.
그 여자요.
네. 이제 드디어 나타난 거죠. 사타구니에 피가 철철 흘리면서 거기 모여있는 사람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다 노려보고 있는데
원한이 있나 봐. 뭐 화가 막 잔뜩 났네.
금방이라도 누굴 데려갈 것 같은 거야. 집안 사람들에게 얘기를 했어요. 다리에 피를 흘리는 걸로 봐선 아이랑 관련해서 원한이 서린 것 같은데 아시는 거 있으면 분명히 말씀해 주셔야 된다라고 했더니 할머니 한 분이 머뭇머뭇거리다가 예전의 일을 이야기해 주세요.
얘기를 해야 돼.
사실 할아버지는 아들을 보고 싶어가지고 노력을 엄청나게 많이 했대요. 근데 뜻대로 잘 안 되는 거지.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택한 방법이 있었는데 당시 식모로 일하던 여자아이를 씨바지로 들였던 거예요.
어이구.
옛날에는.
대리모.
그래서 할아버지는 대를 이어줄 수도 있는 여자니까 식모를 지극정성으로 대했대요. 그러다 꿈에 그리던 아들을 품에 안게 됐어요. 그것도 남자 쌍둥이.
어머, 그 시대에 쌍둥이 쉽지 않은데요.
어이구야. 하지만 원하던 아들을 얻게 되자 집안 사람들이 돌변했다는 거예요. 이제 얻어낼 걸 얻어낸 거잖아. 그래서 당시 어른들은 씨바지가 가문의 흠이 될 수 있기에 앳된 식모를 먼 시골로 내쫓아 버렸어요. 그 이후로 여자의 근황을 알 수 없다고 하는데 아마도 혼자 떠돌이 생활을 하다가 객사한 것 같았어요.
아유, 어떡해.
그렇게 이제 한을 품어서 할아버지한테 붙어 있었던 거죠. 이야기를 들어보니 이 여자 귀신이 원한에서 벗어났으면 좋겠더라고요. 결국 식구들을 설득을 해서 망자의 한을 풀어주는 진노기 굿을 진행을 했고 여자 귀신의 천도제까지 진행하며 좋은 곳으로 보내드렸고 그래서 그분이 올라가시는 길에 내 팔자가 이래서 이렇게 힘든 시절을 보냈긴 했지만 그래도 이 세상에 남기고 간 내 자식들은 잘 살게끔 도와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
풀어줘야지. 아이.
아, 너 엄마야.
모성애가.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남을 이용하면 벌 받아요. 네.
맞아.
그게 이제 생명과 관련된 일이라면 더더욱 전부 자신한테 업보로 돌아가기 마련이다라는 걸 꼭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
맞아.
네.
아.
잘 풀려서 다행이다.
그러니까요.
집 때문에 30대 부부의 목숨줄이 왔다 갔다 한 이야기예요.
아, 근데 집 문제 중요해요. 예.
법당에 한 여자분이 찾아왔는데 부부관계가 너무 안 좋다고 하면서 도와달라고 오셨어요.
아이고.
어.
요즘 남편의 사소한 것들이 다 눈에 거슬리고 남편도 별것도 아닌 거에 크게 화를 낸다는 거예요. 이런 일이 반복되니까 살림도 내 거, 네 거 나눠서 이제 그것만 쓰게 되고 심지어 명절에는 각자의 집에만 방문할 정도로 남이 되어버렸대요.
어머. 심각하다.
근데 부부 사주를 보니까 궁합도 괜찮고
네.
관재수가 들어온 것도 아니에요. 만약에 이별살이나 공방살, 여기에 관재까지 들어오게 되면 헤어지는 입장까지 가게 되는데 그런 수는 나오지가 않았어요.
네.
그래서 일단 집 주소를 불러달라고 했어요. 하나하나씩 받아 적는데 아, 집 때문이구나.
아.
집?
지금 살고 있는 집은 부부와 맞는 방향이 아니다. 그 집에서 나오라고 얘기했어요.
네.
그런데 여자가 머뭇머뭇거리더니 아, 이 집이 시어머니한테 물려받은 한옥집인데 리모델링 하려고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 그때 눈앞에 보이는데 그 집이 스쳐 지나가요. 근데 담벼락도 무너뜨린 데다가 멀쩡하던 화장실을 부엌으로 바꾸고
어머.
마당 한가운데 있던 우물도 시멘트로 막고선 커다란 나무 판자도 올려놓은 거예요.
돈법 나지.
하시는 말씀이 대신 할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조상님이 지켜온 집을 지가 뭔데 바꿔나 하면서 화를 내시더라고.
그러니까 리모델링 한다고? 아.
그렇게 한 달쯤 지났나 이번엔 부부가 같이 법당을 찾아왔어요.
아, 무슨 일이야.
어머, 별일 없었으면 좋겠다.
대뜸 선생님 말씀이 다 맞았어요. 저희 좀 도와주세요.
아이고.
아.
부부는 공사를 다 하고 마치자마자 그 집으로 바로 들어갔대요.
네. 네.
네.
그날 밤
음.
자는데 어디선가 두꺼봐 두꺼봐 새 집 줄게 노랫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이 근처에는 다른 집도 없고 어디서 나는 걸까 싶어서 노랫소리를 따라 걸어갔어요.
음.
노래를 따라서 도착한 곳은 부엌이었대요. 근데 갑자기 노래가 뚝 멈추더니
어.
이번엔 현관에서 노랫소리가 들려. 나가 마라 고민을 하다가 결국 노랫소리를 따라 나갔더니
아, 가지 마. 아이! 아이! 오! 아이, 깜짝아.
우물 위에 얹어놓은 나무 판자가 쿵쿵 거리면서 들썩이는 거예요.
네. 그 안에 누가 있는 거야?
미치겠다.
본인들도 이게 말이 돼? 하면서 또 자세히 또 봐야 되니까 우물에 가까이 다가갔더니 우물이랑 들썩이는 나무 판자 사이로 새빨간 눈이 보이는 거예요.
틈 사이로. 어머.
오.
오. 아.
빨간 눈이?
아, 진짜? 진짜?
눈이 딱 마주치자마자 부부는 집으로 뛰어 들어갔어요.
와, 기절이다, 이건.
다음날 괜찮아진 것 같아서 밖으로 나왔는데
네.
음.
마당에 키우던 강아지 두 마리가 죽어있더라고요.
어.
아.
우물에서 본 그게 해를 끼쳤나 이런 생각이 들었대요. 그래서 불이 나게 법당으로 달려왔다는 거예요.
아. 어.
그래서 터의 기운만 바로 잡으면 될 것 같아서 그 집에서 터 고사를 진행을 했어요.
네.
먼저 집을 지키는 터주신과 성주신령님께 정성을 올리고 또 문 밖으로 왔다 가는 객기들을 위해서 밥상을 올려드렸어요.
아.
그리고 나쁜 기운을 가라앉히는 살풀이경도 했어요.
네.
무려 5시간 동안 살을 다 낱낱이 걷어냈어요.
아.
다행히도 집의 기운이 좋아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아, 다행이다.
네. 그 뒤로 연락이 왔을 때 그 부부들은 사이도 좋아졌고,
아.
오.
그리고 또 그 집에서 이제 계속 잘 살고
아,
나쁜 일 안 일어나고.
계시답니다.
아, 다행이다, 진짜.
진짜 다행이다. 예. 와.
다들 여름이 되면 산이나 바다로 많이 떠나잖아요.
네.
어딘가 떠날 계획이 있다면 집중해서 들어야 할 사연이에요. 이 이야기는 제가 산에 기도를 드리러 갔을 때 일입니다. 저 멀리서 20대로 보이는 남자 무리가 걸어오는데 한 남자 뒤에 머리 깨져 있는 여자 귀신이 붙어 있는 거예요.
어머.
근데
머리가 깨졌다고요?
머리 깨?
네, 이것도 직업병 같아요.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어요. 결국 남자를 불러 세웠는데 술 냄새가 풀풀 나더라고요. 그 남자한테 산에서 엄한 짓 했죠? 라고 물어봤어요.
어머.
무슨 생뚱맞은 소리 나면서 내 말을 무시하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나는 무속인인데 지금 본인한테 귀신이 붙어 있어 라고 얘기한 뒤 제 명함도 쥐어줬어요.
어.
얼마나 지났나 법당에 그 남자가 찾아왔더라고요.
왔네. 일이 있었구나.
근데 그때 산에서 봤던 몰골이랑 달라.
어, 왜?
시간이 별로 흐르지 않았는데 수척해진 채로 온 거예요. 도대체 산에서 무슨 짓을 저질렀냐고 하니까 남자가 자기 얘기를 들려줬어요. 그 20대 남자 무리는 친구 사이였대요.
음.
근데 한 친구가 아는 여자 후배가 있다면서 여자 후배 친구들이랑 조인해서 등산을 이제 가자고 한 거예요.
어. 아주 재밌지 또. 아주 재밌지 또.
이 남자는 여자친구를 만들고 싶은 마음에 좋다고 했대요.
가야지, 가야지.
그런데 막상 약속 시간이 되니까 여자 후배 친구들이 못 갈 것 같다고 연락이 왔대요.
아, 열받아.
이미 이제 산 입구까지 왔는데 어떻게 해. 우울하지만 그럼 우리끼리라도 가자고 해서 산을 올랐대요.
음.
근데 한 친구가 새로운 길로 가볼래? 제안을 했어요.
네.
마침 남자들만 있어서 심심하던 찰나였는데 다들 좋다고 한 거죠.
어.
그래서 남자들은 등산로를 벗어나서 샛길로 오르기 시작했어요. 근데 하지 말라는 데는 그 이유가 있잖아요.
그래요.
있죠,
항상
예.
있죠.
얘기하잖아요.
잘 알지도 못하는 산인데다가 샛길로 오르니까 그대로 길을 잃어버린 거죠.
아유.
다들 막 우왕좌왕하고 있는데 친구들이 아, 이렇게 된 거 그냥 배나 채우자 이러곤 가방에서 과자를 꺼내는 거예요. 저쪽에서 뭐 김밥도 나오고 이 남자는 마음에 드는 여자한테 주려고 팩소주를 챙겨갔는데 줄 사람이 없으니까 <laughs> 부하가 막 치미는 거지. 그래서 혼자 술을 먹으면서 아유, 얼굴 반반하지도 않은 애들이 꼭 그런다? 남자 밝히는 애들이 더 유난이다? 여자 후배를 엄청 씹어댔대요. 그러다 옆에 절벽이 있었는데 친구들이 여기서 단체 사진 하나 찍자 이러니까 사진만 찍고 내려온 거예요.
어우, 괜찮았구나. 너무 놀래.
문제는 이튿날부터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이 남자가 꿈을 꾸는데 어느 산속에 서 있더래요. 그때 어떤 여자가 나타나서 자기를 노려보더니 남자들은 다 똑같아 라고 소리를 지르곤 갑자기 머리가 깨져 있는 모습으로 변했다는 거예요.
어머.
깜짝 놀란 남자는 뒷걸음질 치다가 뒤로 휙 돌아봤는데 절벽 밑에 수많은 손이 자신을 향해서 막 손짓을 했다는 거예요. 또 한 번은 남자가 자다가 이상한 느낌에 깼는데 그대로 가위에 눌린 거예요.
어.
일어나려고 안간힘을 쓰는데도 바로 옆에서 메아리 치듯이
아, 어떡해.
신음소리만 따라 하는 거예요.
어.
눈을 막 굴리면서 옆을 딱 쳐다보니까
어. 안 돼, 보면 안 돼.
꿈에서 봤던 여자가 자기를 보며 웃고 있었대요.
어, 머리 깨져.
이때까지만 해도 그냥 귀가 허해서 그런 것 같다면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이젠 무시할 수 없는 정도까지 간 거예요.
어.
회사 창고에서 재고 정리를 하는데 갑자기 번쩍 했대요.
어.
이게 무슨 일이지? 깜짝 놀라서 주위를 막 둘러봤는데 저 멀리 머리 깨진 여자가 또 보고 있어요.
아. 왜 봐, 좀.
계속 플래시가 번쩍번쩍 터지고 그때마다 여자가 점점 가까이
번쩍, 번쩍.
코앞에까지 다가와서 더 해봐, 더 해봐.
뭘 더 해봐.
결국 남자는 자리에서 기절하고 말았대요. 얘기를 듣는데 절벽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여자의 모습이 뚜렷하게 보여요.
어.
이 여자 귀신은 남자들한테 한을 품은 채로 산에 지금 이제 묶여있는 원한기가 된 거죠.
아.
자기 앞에서 여자들 욕을 계속하니까 화가 잔뜩 난 거예요.
어머.
안 그래도 남자들 막
어머.
싫어하는데.
게다가 사람이 죽은 곳에서 사진을 찍고 이걸 뽑아서 가지고 있었대요.
오.
그래서 일단 오색천을 찢어서 남자의 부정을 씻어내고 그 친구들이 갔던 산에 찾아가서 거하게 제사상도 올렸어요. 그리고 잠들어 있던 망자를 깨워서 미안하다고 계속 빌었죠. 이렇게 하니까 다행히도 여자 귀신은 사라져 있었어요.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말하고 싶은 건 내 눈에는 그냥 아름다운 절벽이기도 하지만 그곳은 수많은 망자가 잠들어 있는 곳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산이나 바다로 갈 땐 꼭 좋은 마음으로 조심히 행동하면서 다녀야 해요. 다들 힘들 때 툭툭 던지는 말들이 있죠.
네.
아, 힘들다.
음.
그만둘까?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오늘도 무심결에 그런 말들을 내뱉었다면 이번 사연을 잘 들어봐야 해요.
음.
계룡산 기도터에서 새벽 3시 인시기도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이었는데 이른 새벽부터 어떤 남자가 법당 앞에 쭈그려 앉아 있는 거예요. 근데 남자 뒤로 여자 귀신이 붙어 있는데 그런 귀신은 처음 봤어요.
왜요, 왜요, 왜요?
오.
왜?
얼굴에 눈, 코 없어요. 입만 커다랗게 부각이 딱 돼 있더라고. 남자한테 물어봤어요. 누구신데 여기 앉아있냐 물어보니까 대뜸 울며 불며 난리가 났어. 뭐가 그렇게 서러운지. 선생님, 제가 죽어야 끝나나요? 하면서 막 펑펑 우는데 이른 새벽이지만 그냥 돌려보낼 수가 없어서 일단 법당으로 들어오라고 했어요.
음.
남자는 요즘 이상한 일들을 겪고 있다면서 이야기를 시작을 하더라고요. 최근에 이직을 했는데 직장 생활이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같이 일하는 사수가 인수인계도 제대로 안 해주고 뭐만 물어보면 경력이 있는데 그것도 모르냐면서 윽박지르기만 한대.
그렇겠구나.
그렇다고 또 안 물어보면 혼자서 이걸 왜 붙잡고 있었냐고 또
이래도 난리 저래도 난리.
아이고 진짜.
비아냥거리고. 예. 일도 너무 많아가지고 야근이 잦았대요. 또 그렇다고 해가지고 수당을 챙겨주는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사수는 얘기하는 말이 능력이 부족해서 야근하는 건데 왜 수당을 달라고 해? 또 이렇게 이제 슬슬 긁어대는 거야.
어이가 없.
아, 진짜. 환장하네. <laughs>
아, 요즘 세상에.
사고다, 사고.
어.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진짜 이 남자가 마음속에 아, 진짜 죽겠다.
아이고.
아, 이런 마음만 이제 드는 거죠.
그렇지. 희망이 없지.
그나마 이제 집에 와서 숨통이 좀 트이고 잠을 조금이라도 자고 나면 괜찮아졌는데 집에서마저도 자꾸 악몽을 꾸는 거예요.
아.
한 번은 남자가 꿈을 꿨는데 온몸이 밧줄로 칭칭 묶여 있고 어떤 여자가 자기를 질질 또 끌고 가는 거야.
싫어. 어머.
가위 눌린 그 기분이겠다.
꿈이어도 영화도 무섭다 이거는 진짜.
어.
여자를 올려다 보니까 입만 커다랗게 있는 귀신이 깔깔거리면서 웃고 있는 거예요.
아주 아주. 왜 입만 있었을까?
입으로 부정이 되게 많이
밑에다가 그래서 도와달라고 악을 쓰는데 입 밖으로 나오는 얘기는 죽고 싶다, 죽고 싶다 이 말만 나오더래요. 그대로 남자는 질질 끌려가는데 저 멀리서 단두대가 보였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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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 단두대가 왜 있어 갑자기?
어.
여자 귀신은 자기 머리를 단두대 밑에다가
어.
아우.
놓는데 자기 입 위로 서슬퍼런 칼이 흔들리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그때 여자 귀신은
어머 어머 너무 소름 돋아.
소름 돋아.
응.
칼날에 묶은 줄을 뚝 끊고 자기 입 위로
응.
아이고.
칼날이 떨어지면서 꿈에서 깼대요.
떨어졌구나.
어우, 잔인해.
와.
이렇게 남자는 계속 이상한 꿈을 꾸니까 마음이 심란하더래요.
그렇지, 이상하지.
그렇죠. 어.
허해지겠다. 그렇죠.
그럼.
야근을 하다가 기분 전환할 겸 옥상에서 찬바람을 맞고 있었는데 그날따라 유독 맞은편 사무실이 눈에 들어오는 거야.
오.
그때 사무실 창문이 열리더니 검은 정장을 입은 남자가 그 앞에 우두커니 서 있어.
아유.
사무실에.
뭔 일이 일어날 것 같아서 검은 정장을 입은 남자를 빤히 쳐다보는데 그 남자가 자기랑 똑같이 생겼더래요.
어머, 어머.
뭐야, 도플갱어야 뭐야?
헐.
아, 이거 꿈 아니죠? 지금 진짜인 거지?
근데 약간 닮은 귀신들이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실제 상황. 예, 실제 상황. 정장을 입은 남자는 자기를 보면서 씩 웃더니 건물에서 뚝 떨어지는 거야.
어머, 어머, 어머.
떨어지는 거야. 떨어지는 거야.
왜 그래? 왜 그래?
그래서 바로 건물 밑을 이렇게 내려다 봤는데 정장을 입은 남자는 온몸이 막 기괴하게 이제 꺾여가지고 쓰러져 있었대요.
아이고.
이러니 죽고 싶다 하지. 죽으면 끝난다 하지.
남자는 깜짝 놀라서 와 소리를 질렀는데 정장을 입은 남자는 온데간데 없고 옥상에 있던 몇몇 사람들만이 자기를 이상하게 쳐다보고 있더래요.
와.
그렇지, 갑자기 소리 지르니.
그러다가 갑자기 든 생각이 내가 진짜 죽어야 끝나나? 이런 생각이 들더래요.
아, 그럴 것 같아.
그렇지. 너무 시달리니까.
그때 이제 신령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다행이네.
응.
죽고 싶다, 죽고 싶다 노래를 부르더니 잡기가 꼬이지.
아이고.
예.
어.
맞아.
어.
그래서 남자한테 물어보니까 자기 평소 습관, 네, 그만두고 싶다.
음.
내 인생은 왜 이럴까? 죽고 싶다. 이렇게 이제 중얼거리는 게 일수였대요.
비관적인 얘기를 달고 살았나 보다.
그랬구나. 그게 부정탄가?
말이라는 게 그 사람을 만든다는 말이 있잖아요.
맞아.
그래서 평상시 남자가 죽고 싶다는 말을 계속 중얼거렸더니 부정을 타서 귀신이 붙은 거였어요.
맞아요.
진짜 조심해야겠다.
네.
응.
그래서 남자에게 잡기를 쫓는 부적을 쥐어줬고 앞으로 좋은 일만 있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축원 기도를 해줬어요. 남자분은 이제부터라도 말 조심하겠다면서 법당을 나갔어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요. 내가 하는 말에 따라서 삶도 바뀌니까 꼭
맞아.
그렇죠.
긍정적인 말만 했으면 좋겠어요. 네.
와, 이게 진짜 완전 교훈이 있는.
아,
말대로 간다 하는 말이 있거든.
맞아. 말 들어가.
야.
응, 맞아요.
좀 무섭다.